딸기. 딸기. 수박. 수박. 음. 수박. 아우. 수박. 아우. 아, 맛있다. 음, 이거 읽어줘? 응, 앉아봐. 읽어줄게. 포근아, 쉬, 조용히 좀 해. 어? 쩝쩝, 쩝쩝. 쉬, 조용히 좀 해. 방그르 뿌. 고구마 알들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. 삐약삐약 삐약삐약 귀여운 병아리들이 태어났어요. 삐약삐약 삐약삐약. 따봉이 몇 살? 몇 살이에요? 두 살. 따봉이 두 살 해봐. 두 살이에요? 따봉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? 누구야 누구야? 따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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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봉. 아파요. 바바바바. 어바바바바바. 어바바바바바바. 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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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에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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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. 안녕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슈.
네.